새벽부터 밤까지 시장 바닥을 지키며 조카 남매를 친자식처럼 키워낸 80 가까운 반찬가게 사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암 진단을 받은 순간 그들의 진짜 얼굴이 드러났죠. 병실에서 재산 이야기만 늘어놓고 병간호는 뒷전이었어요. 결국 강선자는 결심합니다. 이제 더 이상 당하지 않겠다고요. 그리고 마지막 가족 모임 자리에서 김치 그릇을 들어 올리는데요. 오늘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인천 부평시장 한가운데 새벽 5시면 가장 먼저 불이 켜지는 가게가 있습니다. 강선자가 운영하는 반찬가게예요. 강선자는 남편 이춘호와 함께 젊을 때부터 노점을 끌며 살았죠. 여보, 오늘은 김치가 잘 팔릴 것 같아요. 그래요. 날씨가 추우니까 찌개용 반찬이 잘 나갈 거요. 두 사람은 그렇게 손발을 맞춰가며 가게를 키웠어요. 하지만 아이는 끝내 생기지 않았습니다. 병원도 다녀보고 기도도 했지만 소용없었죠. 강선자는 남편에게 말했어요. 우리 둘이서 살아요. 그것도 괜찮잖아요. 그래요, 선자씨. 우리 둘이면 충분해요. 세월이 흘러 강선자가 50을 넘긴 겨울이었습니다. 시골에서 살던 언니 부부가 눈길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왔어요. 장례식장으로 달려간 강선자는 조카 남매를 봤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인 오빠와 3학년인 여동생이었죠. 친척들이 모여 수군거렸어요. 애들을 누가 맡지? 우리 집은 애가 셋이나 있어서 힘들어요. 우리도 형편이 안 돼서요. 모두들 눈치만 보며 떠넘기기 바빴습니다. 조카들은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 있었어요. 울다가 지쳐서 그대로 잠들어 버렸죠. 강선자는 그 모습을 보고 마음을 굳혔습니다. 우리가 데려가서 키우면 되잖아요. 남편 이춘호는 아내 손을 꼭 잡았어요. 그럼요, 우리 집으로 데려갑시다. 장례가 끝나고 강선자는 조카들을 인천으로 데려왔습니다. 좁은 전셋집에 2층 침대와 책상을 들여놓았어요. 공간이 비좁아졌지만 상관없었죠. 처음 며칠은 조카들이 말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밥도 잘 안 먹고 방 안에만 있었어요. 강선자는 걱정스러웠죠. 밥 먹어야지, 안 그러면 아프단다. 배 안 고파요. 그런데 시장 상인들이 하나둘 반찬과 과일을 챙겨줬어요. 애들한테 줘요. 우리 가게 떡볶이 제일 맛있어요. 과일 좀 먹어라, 얘들아. 시장 아주머니들의 따뜻한 손길 덕분에 조카들은 조금씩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남편 이춘호는 조카들을 친손주처럼 안고 다녔어요. 오빠, 학교 운동회 언제예요? 다음 주 토요일이요. 그럼 아저씨가 꼭 갈게요. 도시락도 싸가고요. 시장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조카들을 강선자 부부의 자식이라고 불렀습니다. 몇 년이 흐른 뒤 강선자는 남편에게 말했어요.
애들을 정식으로 입양하면 어떨까요? 좋은 생각이요. 그게 애들한테도 좋을 거예요. 호적 정리를 통해 조카들을 법적으로 입양했습니다. 성까지 바꿔서 완전한 가족이 됐죠. 이제 서류상으로도 강선자와 이춘호의 자식이었어요. 하지만 아이들을 키우는 건 쉽지 않았습니다. 학원비에 학비, 생활비까지 감당하려면 돈이 많이 들었죠. 강선자는 새벽 장사와 야간 배달까지 시작했어요. 여보, 몸 좀 쉬어요. 너무 무리하지 말고요. 괜찮아요. 애들 학원비 벌어야죠. 운영자금을 마련하려고 상가 대출까지 받았습니다. 허리가 끊어질 듯 아팠지만 강선자는 버텼어요. 언젠가 조카들이 다 커서 부모처럼 자신을 챙겨줄 거라는 기대가 있었죠. 엄마, 오늘 시험 잘 봤어요. 그래. 우리 아들 잘했네. 저도 받아쓰기 100점 맞았어요. 우리 딸도 대단하네. 강선자는 그 말 한마디에 힘을 얻었습니다. 매일 새벽 시장 바닥을 밟으며 하루를 버텼어요. 힘들어도 괜찮았죠. 가족이 있으니까요. 조카 남매가 고등학생이 됐을 때였습니다. 어느 새벽 남편 이춘호가 가게 준비를 하다가 갑자기 쓰러졌어요. 강선자가 급히 구급차를 불렀죠. 여보, 여보. 정신 차려요. 응급실로 실려갔지만 남편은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심근경색이었어요. 장례를 치르는 동안 강선자는 눈물 흘릴 겨를도 없었죠. 엄마, 아빠가 왜 안 깨어나요? 아빠는 하늘나라로 가셨단다. 장례가 끝나자마자 강선자는 다시 가게 문을 열어야 했어요. 남편 빈자리를 붙잡고 울 틈이 없었습니다. 학교 등교 시간 챙기고 서류 업무 처리하고 가게 운영까지 혼자 떠안았죠. 큰 조카는 인서울대학에 진학해서 공기업에 취직했습니다. 작은 조카는 전문대를 마치고 병원 행정보조로 일하기 시작했어요. 두 아이 모두 경제적으로 자립하는 듯 보였죠. 그 무렵 시장 건물주 할머니가 강선자를 불렀습니다. 선자씨, 내가 나이가 들어서 말이야. 네, 사장님. 이 건물 지분 일부를 당신한테 넘기고 싶어요. 그동안 고생 많았으니까요. 강선자는 깜짝 놀랐어요. 상가 지분을 받게 된 거죠. 덕분에 대출 상환이 한결 수월해졌습니다. 반찬 가게도 주변 직장인들에게 도시락을 납품하면서 매출이 꾸준히 올랐어요. 사장님, 도시락 10개 더 주문할게요. 고맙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준비해 드릴게요. 조카 남매가 차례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강선자는 남편 몫까지 챙겨주겠다며 예물에 전세자금, 혼수 일부까지 지원해줬어요. 엄마, 이렇게까지 안 해도 돼요. 괜찮아. 엄마가 해주고 싶어서 그래. 주변에서는 과하다며 말렸지만 강선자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결혼 후 처음 1, 2년 동안은 조카 부부들이 명절마다 찾아왔어요.
아이까지 데리고 와서 시장 가게도 들르고 집에도 들렀죠. 할머니 보고 싶었어요. 우리 손주 예쁘네. 할머니도 보고 싶었어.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전화가 일주일에 한 번에서 한 달에 한 번으로 줄었어요. 나중에는 명절 앞두고 형식적인 문자만 왔죠. 명절 잘 보내세요. 너희도 잘 지내라. 큰 조카 며느리가 가끔 시장에 왔을 때 강선자는 이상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어머님, 이 건물 시세가 많이 올랐죠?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요. 주방 구조를 좀 바꾸면 훨씬 효율적일 것 같아요. 인테리어도 새로 하고요. 며느리는 자꾸만 건물값과 집값 이야기를 꺼냈어요. 마음대로 주방을 바꾸겠다는 계획도 귀띔했죠. 강선자는 불편했지만 내색하지 않았습니다. 작은 조카는 융자 상환이 힘들다며 하소연만 늘었어요. 엄마, 아이 키우는 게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그래도 견뎌야지. 강선자가 주는 용돈과 봉투는 당연한 듯 챙기면서도 가게 일손을 돕겠다는 말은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강선자는 씁쓸했어요. 혹시 시간 되면 가게 좀 와줄 수 있어? 요즘 너무 바빠서요. 애들 학원 데려다 줘야 하고요. 그래, 알았어. 강선자는 전화를 끊고 한숨을 쉬었습니다. 남편 영정 앞에 앉아서 말했어요. 여보, 애들이 많이 변했어요. 대답은 없었지만 강선자는 계속 말을 이었죠. 그래도 괜찮아요. 우리가 키운 애들인데 뭐. 조금만 기다리면 돌아올 거예요. 하지만 강선자 마음 한구석에는 불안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부터 강선자는 밥맛이 없어졌습니다. 이유 없이 체중이 빠지기 시작했어요. 계단 몇 칸만 올라도 숨이 찼죠. 사장님, 얼굴이 노래요. 병원 가보세요. 가게 직원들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그냥 좀 피곤한 거예요. 아니에요. 대학병원 예약 제가 잡아드릴게요. 직원들 성화에 떠밀려 병원에 갔습니다. CT 검사와 조직 검사를 받았어요. 결과를 듣는 날 담당 의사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죠. 담도암 2기일 가능성이 큽니다. 보호자분과 함께 수술 계획을 상의해야 해요. 보호자가 없는데요. 가족분이 안 계세요? 혼자 왔어요. 강선자는 병원 복도에 앉아 수술 안내서를 들고 있었습니다. 퇴근 시간에 맞춰 큰 조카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여보세요, 엄마예요. 네, 엄마. 무슨 일이세요? 병원에서 암 진단을 받았어. 수술을 해야 한대. 전화 너머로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큰 조카가 물었죠. 암보험은 들어놓으셨어요? 뭐? 실비보험이랑 입원비 처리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강선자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걱정하는 말은 한마디도 없었어요. 큰 조카는 계속 말했죠. 엄마, 저희한테 키워준 대가를 바라시면 안 돼요. 저희도 애 키우느라 힘들어요. 그래, 알았어. 강선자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작은 조카에게도 전화를 걸었죠. 엄마, 무슨 일이세요? 병원에서 암이래. 수술 받아야 해. 그럼 병간호는 누가 해요? 내가 와줄 수 있어? 엄마, 저희 애들 돌볼 사람이 없어요. 장기간 간병은 어려워요. 작은 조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병간호보다 자기 사정만 늘어놓았어요. 강선자는 집으로 돌아와 남편 영정 앞에 앉았습니다. 여보, 암 진단받았어요. 영정 앞에 진단서를 내려놓았어요. 강선자는 눈물이 났습니다. 애들을 키우려고 새벽마다 얼음 깨고 장사했잖아요. 그런데 이게 뭐예요? 입양 당시 아이들과 찍은 사진을 꺼냈습니다. 졸업식 영상도 봤어요. 결혼식장에서 찍힌 가족 사진도 하나씩 들여다봤죠. 내가 뭘 잘못한 걸까요? 눈물을 닦을 수가 없었습니다. 강선자는 그날 밤 한숨도 자지 못했어요. 암과 싸워 살아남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조카들을 더 이상 내 편이라고 믿지 말아야 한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새벽이 밝아올 때 강선자는 암수술 동의서에 혼자 서명했어요. 가게 직원 미진에게 짧은 메모를 남겼죠. 미진 씨, 수술 날짜 잡혔어요. 가게 부탁해요. 사장님 걱정 마세요. 제가 잘 지킬게요. 고마워요. 강선자는 가게 열쇠를 미진에게 건넸습니다. 이제 혼자 싸워야 했어요. 수술을 앞둔 전날이었습니다. 큰 조카 부부가 병실을 찾아왔어요. 과일 바구니와 건강즙을 들고 들어왔죠. 엄마, 저희가 왔어요. 간병이랑 수술 수속 도와드릴게요. 강선자는 잠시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래도 와줬구나 싶었어요. 하지만 곧 이어진 말들이 달랐죠. 엄마, 그런데 가게 인수는 언제쯤 할 수 있어요? 상가 건물 지분 정리는 어떻게 할 생각이세요? 큰 조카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주방 구조를 완전히 뜯어 고쳐야 해요. 부평시장 말고 신도시로 옮기면 프랜차이즈로 키울 수 있어요. 강선자는 말없이 듣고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계속 말했죠. 지금 시장 자리는 낡았잖아요. 새로 단장하면 훨씬 잘 될 거예요. 강선자가 입을 열었어요. 수술 전에는 어떤 서류에도 서명 안 해요.
큰 조카가 슬쩍 웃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인감도장 집에 있잖아요. 어디 두셨는지 알고 있어요. 집 열쇠도 있고요. 강선자는 등골이 서늘했습니다. 그때 작은 조카가 퇴근 후 병실에 들어왔어요. 엄마, 저도 왔어요. 앉아라. 작은 조카가 말을 꺼냈죠. 엄마, 대출 상환이 힘들어요. 애들 학원비도 내야 하고요. 그래서 가게 월 매출 일부를 미리 제 계좌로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 강선자는 참고 있었습니다. 큰 조카 며느리가 병실 냉장고를 열었어요. 이 김치 누가 담갔어요? 맛이 이상한데요. 내가 담갔는데. 저희 입맛엔 안 맞아요. 며느리는 간호사 호출벨을 막 눌러. 강선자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상체를 일으켜 세웠죠. 지금 나한테 필요한 건 재산 상담이 아니야. 수술 준비하고 좀 쉬는 거야. 큰 조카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순간 플라스틱 물통을 침대 난간에 강하게 내리쳤어요. 물이 튀었죠. 엄마가 너무하시는 거 아니에요? 주변 병실에서 놀란 환자들이 간호사를 불렀습니다. 간호사가 달려와 조카들을 제지했어요. 보호자분들 나가셔야겠어요. 환자 안정이 필요합니다. 조카들이 병실 밖으로 나갔습니다. 강선자는 병원 복도에 앉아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꺼냈어요. 변호사 사무실 연락처를 검색해서 캡처해뒀죠. 메모장에 파양이라는 단어를 적었습니다. 그날 밤 강선자는 잠들지 못했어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자신을 압박하는 관계를 정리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암보다 먼저 이들에게 잠식당하면 안 된다는 공포가 밀려왔죠. 강선자는 새로운 결심을 굳혔습니다. 담도암 수술은 예상보다 길었습니다. 마취에서 깨어난 강선자는 복부 통증에 시달렸어요. 구역질이 심했고 몸을 가누기 힘들었죠. 중환자실을 오갔습니다. 항암 치료가 시작됐어요. 머리카락이 한 움큼씩 빠졌습니다. 손발이 저려왔죠. 병원 방문 시간마다 찾아오는 사람이 있었어요. 조카가 아니라 시장 반찬가게 직원들과 단골 손님들이었습니다. 사장님, 오늘 미음 만들어 왔어요. 직원 미진이 도시락통을 건넸습니다. 병원 보호자 의자에 앉아서 지켜줬어요. 미진 씨, 고마워요. 괜찮아요. 빨리 나으세요. 단골 노인들도 찾아왔습니다. 작은 봉투와 쪽지를 건넸어요. 사장님, 가게 걱정 말고 몸 추스르세요. 고맙습니다. 몇 달에 걸친 항암 치료 중간 강선자는 병원 근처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입양관계 해소에 대해 상담을 받았어요. 파양이 가능할까요?
김 변호사가 대답했습니다. 경제적 착취와 병간호 회피가 증명되면 가능합니다. 나이는 상관없어요. 어떤 증거가 필요한가요? 통화 녹음, 계좌 내역, 증인 진술이 있으면 좋습니다. 강선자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반찬가게 장부를 정리했습니다. 계좌 내역도 뽑았죠. 조카들이 재산 이야기를 꺼냈던 통화 녹음도 확인했어요. 병실 소동을 지켜본 간호사와 직원들 진술도 받아뒀습니다. 한편 반찬가게는 매니저 미진이 전면에 나섰어요. 건강식 도시락과 암 환자용 반찬 메뉴를 새로 개발했습니다. SNS를 통해 주문과 배달 시스템을 만들었죠. 미진 씨, 이 레시피로 도시락 만들어봐요. 강선자는 병실 침대에 누워 수첩에 메뉴 아이디어를 적었습니다. 미진에게 전달했어요. 사장님, 이거 좋은데요. 바로 해볼게요. 저는 나중에 오전 몇 시간만 가게에 나갈 거예요. 손님들하고 인사나 하고요. 강선자는 실버타운 자료도 모았습니다. 상가 건물 보상금과 가게 수익 일부를 노후와 지역 어르신 도시락 지원에 쓰겠다는 계획을 세웠어요. 항암 마지막 차수를 마쳤을 때 강선자는 몸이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단단해졌어요. 조카들을 향한 애착 대신 자기 인생을 다시 설계하겠다는 의지가 생겼죠. 분노보다 앞서는 게 있었습니다. 바로 자기 자신을 지키겠다는 다짐이었어요. 2년 반의 치료가 끝났습니다. 정기검진 결과가 나왔어요. 담당 의사가 말했죠. 암세포 활동이 거의 안 보여요. 관리만 잘하시면 장기 생존 가능합니다. 정말요? 네, 축하드려요. 강선자는 병원 밖으로 나왔습니다. 처음으로 새벽이 아닌 한낮에 부평시장을 걸었어요. 자신이 매일 지나던 골목과 건물들이 예전보다 붐볐죠. 그 무렵 역세권 재개발 발표가 났습니다. 부평시장 일대 상가 건물 시세가 급등했어요. 강선자가 지분을 가진 상가 건물도 보상 협의에 들어갔습니다. 예상치 못한 거액의 보상금이 책정됐죠. 건강식 도시락 전문으로 바뀐 반찬 가게는 입소문이 났어요. 유튜브와 지역 맘카페를 통해 알려졌습니다. 암 환자와 노인뿐 아니라 직장인과 다이어트 고객까지 줄을 섰죠. 여기 도시락 정말 맛있어요. 건강해지는 느낌이에요. 상가 보상 소문과 가게 호황 이야기는 금세 퍼졌습니다. 2년 넘게 소식 없던 조카 남매가 연락을 보내왔어요. 엄마, 저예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그냥 그래. 큰 조카 부부는 어린 손자를 데리고 가게를 찾아왔습니다. 할머니, 보고 싶었어요. 손자가 웃으며 말했죠. 큰 조카 며느리가 덧붙였어요. 애가 시장이 좋대요. 할머니랑 같이 살고 싶어 한대요. 그래. 부평시장 상가 좋던데요. 여기서 장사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강선자는 묵묵히 듣고 있었습니다. 작은 조카도 전화를 했어요. 엄마, 저 요즘 힘들어요. 병원에서 잘릴 것 같아요. 그래. 반찬가게 2호점이나 배달 전용 주방 같이 하면 안 될까요? 투자금 좀 빼주실 수 있어요? 강선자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그럼 다들 모여서 상의하자. 날짜 잡을게. 네, 엄마. 조카들과 배우자, 손주까지 한날 한시에 집으로 부르기로 했어요. 강선자는 집에 돌아와 변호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김 변호사님, 서류 준비해 주세요. 파양 소송 서류 말씀이시죠? 네, 그리고 상가랑 가게 증여계약서, 실버타운 입주 계약서도요. 알겠습니다. 며칠 뒤 식탁 위에 두꺼운 서류 봉투 3개가 놓였습니다. 강선자는 김치 냉장고에서 오래 익힌 포기김치와 반찬을 꺼냈어요. 마지막 가족 모임 자리를 준비했죠. 약속한 날이었습니다. 큰 조카와 작은 조카가 각각 배우자와 아이를 데리고 빌라에 들어왔어요. 엄마 왔어요. 앉아요. 강선자는 냉정한 표정으로 식탁에 앉혔습니다. 큰 조카가 먼저 말을 꺼냈죠. 엄마, 상가보상금이 얼마나 돼요? 가게 매출은 어때요? 강선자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대신 준비해둔 서류 봉투를 하나씩 꺼냈습니다. 조카들 앞으로 밀어놓았죠. 이게 오늘 할 이야기예요. 큰 조카가 첫 번째 봉투를 열었습니다. 상속 포기와 파양 소송 서류가 들어있었어요. 자신의 이름이 입양관계 해소 대상으로 적혀 있었죠. 엄마, 이게 뭐예요? 보면 알잖아. 작은 조카도 봉투를 열었습니다. 눈빛이 흔들렸어요. 두 번째 봉투에는 반찬 가게와 상가 지분을 미진에게 증여하는 계약서가 들어있었습니다. 엄마, 직원한테 가게를 넘긴다고요? 그래. 조카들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세 번째 봉투에는 실버타운 입주 계약과 지역노인 도시락 지원 기부 약정서가 있었어요. 보상금 상당 부분이 이미 용도에 묶여 있었죠. 큰 조카가 갑자기 무릎을 꿇었습니다. 엄마, 저 비트코인이랑 주식으로 빚이 수억 원이에요. 살려주세요. 강선자 다리에 매달렸어요. 작은 조카도 울먹였죠. 엄마, 카페 인테리어 공사비를 못 내서 공사업자한테 협박받고 있어요. 돈 한 번만 빌려주세요. 제발요, 엄마. 큰 조카 며느리가 식탁 위 김치와 반찬을 밀어냈습니다. 저희랑 아이는 어떻게 살라는 거예요? 소리를 질렀어요. 순간 감정이 폭발해 김치 그릇을 손에 쥐었습니다. 위협적인 자세를 취했죠. 강선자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김치 그릇을 빼앗아 들었어요. 그리고 정면에서 며느리 얼굴과 명품 코트 위로 시뻘건 김치를 그대로 퍼부었습니다. 으악! 김치 국물이 며느리 머리카락과 옷을 적셨어요. 부엌 바닥도 범벅이 됐죠. 조카 남매와 아이들이 얼어붙었습니다. 강선자가 말했어요. 다시는 이 집 문턱 넘지 마라. 엄마. 나가요. 지금 당장. 조카들이 울부짖었지만 강선자는 그들을 현관 밖으로 밀어냈습니다. 문을 닫아 걸었어요. 몇 달 뒤 법원에서 결정문이 도착했습니다. 파양 소송이 인용됐어요. 강선자는 문장을 여러 번 읽었죠. 조카 남매가 더 이상 내 자식이 아니구나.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하지만 후회는 없었어요. 상가 보상금은 예정대로 실버타운 입주비와 생활비, 지역 독거노인 도시락 지원 기금으로 나뉘어 입금됐습니다. 조카들이 손댈 부분은 하나도 남지 않았죠. 반찬 가게는 미진 이름으로 새 간판을 달았어요. 사장님 간판 예쁘죠? 그래요, 미진 씨. 잘 어울려요. 강선자는 오전 시간에만 가게 한켠 의자에 앉아 단골들과 차를 마셨습니다. 명예 사장 역할만 맡았죠. 김치싸대기 사건 소문은 부평시장에 빠르게 퍼졌어요. 시장 상인들이 강선자에게 말했습니다. 사장님 속이 다 시원해요. 그동안 참으셨죠? 잘하셨어요. 조카 남매는 빚 독촉과 사업 실패로 여전히 허덕인다는 소문만 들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강선자를 찾아오는 일은 더 이상 없었어요. 실버타운 사전 설명회를 다녀온 강선자는 새로운 방 구조와 공동식당 안내 책자를 펼쳤습니다. 미진 씨, 여기 프로그램 좋던데요. 좋겠어요, 사장님. 편히 지내세요. 반찬 가게는 매달 일정 수량의 도시락을 독거노인과 암 환자에게 무료로 나눠줬습니다. 지역 신문에 소개됐어요. 강선자 이름은 다른 의미로 알려지기 시작했죠. 밤이 되면 강선자는 남편 영정 앞에 앉았습니다. 여보, 조카들 대신 직원들이랑 시장 사람들이 곁을 지켜줬어요. 내가 선택한 게 틀리지 않았죠? 대답은 없었지만 강선자는 웃었어요. 한때 분노로 끓어오르던 마음은 이제 조용한 각오로 바뀌었습니다. 자신과 비슷한 처지의 노인들이 당하지 않게 하겠다는 다짐이었죠. 끝까지 자신 편을 지켜준 사람들에게 보답하겠다는 마음이었어요. 강선자는 이번 생에 공식적인 자식은 없다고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시장 사람들과 도시락을 받는 어르신들, 가게 직원들을 새로운 가족으로 받아들였어요. 미진 씨, 내일 도시락 몇 개 더 만들어요. 네, 사장님. 할머니들 좋아하실 거예요. 고마워요. 정말로요. 강선자는 늦게나마 통쾌하고도 정의로운 노년을 살아가기로 했습니다. 진짜 가족은 피가 아니라 마음으로 만들어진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렇게 강선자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됐습니다.